저는 굉장히 애처롭습니다. 애들 보면은, 우리 강아지들 보면은 사연들이 있는 강아지들이거든요.
네? 사연이라고요?
순돌이가 올 때 제가 듣기로는 많이 맞았다고 들었거든요. 순돌이가. 특히 성인 남자한테 많이 맞아가지고 주인한테. 저를 처음 보고도 막 그 오줌 쌀 정도로 지가 막 떨고, 네, 그렇게 하더라고요.
지금의 가족을 만나기 전 시장에서 단돈 오천 원에 팔려가 첫 보호자로부터 학대를 당했다는 순돌이. 모진 학대 끝에 버려진 녀석을 부부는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저희가 그때 노 하면은 이 강아지는 어디 갈 데도 없고 너무 또 불쌍하더라고요.
보호소 말고는 갈 데가 진짜 없었어요. 네.
불쌍해서 정말 한 생명 한번, 아, 좋은 일 한다 생각하고 한번 키워보자, 그런 계기로 키웠습니다.
네, 순돌이도 마찬가지고.
서로 시간이 필요했지만 잘 적응하며 둘도 없는 가족이 된 순돌이. 그리고 같은 해 동갑내기 두시리도 가족이 되었는데요. 두시리 역시 아픈 상처가 있다고 합니다.
부산에 두실이란 지역이 있어요. 거기서 구출해 와서 밥을 먹으면 이렇게 대소변을 누는데 그것 자체를 싫어해서 그래서 밥을 굶긴 거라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벽에 많이 집어 던져졌다 그러더라고요.
순돌이, 두시리 모두 지금의 가족을 만나 정말 다행인데요. 하지만 유독 낯선 사람에 대한 경계심이 심한 순돌이. 혹시 지난 학대의 후유증은 아닌지. 최근엔 두시리까지 따라서 짖어 걱정이라고 합니다.
처음에 참, 음,
정말 지옥 같은. 거의 저희도 적응하는데 몇 달이 걸렸어요. 또 저희를 너무 싫어해가지고.
처음에는 저도 순돌이한테 손가락을 참 많이 물렸었거든요. 그러고 한 한 달 정도를 그렇게 막 물고 그러더니 한 달 지나면서부터 마음을 열고, 어, 좀 이제 좀 가까워지더라고요. 그때는 아기가 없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거의 저녁에 퇴근하고 오면은 뭐 항상 순돌이 투실이 데리고 많이 다녔습니다.
네. 시간을 다 쓸 수가 있었죠. 그렇게 정성껏 하니까 자기네들도 좋아서 좀 조, 이게 안 때린다 이거를 안 것 같아요. 이제 한 번씩 다 상처를 받은 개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어떻게 끝까지 안고 가야 되는데 정말 마음이 <laughs> 더 안 좋죠. 더 고립되는 것 같고 더 폐쇄적인 삶을 지금 저희가 또 살게 되니까. 네.
이 세상의 가족 빼고는 모두가 적! 외부인에겐 인정사정 없는 순돌이. 과연 모두에게 순한 강아지로 달라질 수 있을까요? 역시 격하게 짖어대는 녀석. 외부인의 방문을 순순히 허락할 리 없죠. 삼엄한 경계, 시작부터 난관이 예상됩니다.
간식과 함께 첫인사를 건네는 설채현 전문가. 하지만
보이지도 않아요, 지금. 전혀 다른 걸 받아들일 그게 안 돼요.
네.
우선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네.
도무지 진정할 기미가 보이지 않는 순돌이. 잠시라도 조용해질 수 있을까요? 눈도 마주치지 않고 망부석처럼 있어보지만 아우, 정말 끝이 보이지 않는 녀석의 반응.
순돌이는 거의 뭐 기계처럼 짖는데요?
그런데 이때
괜찮아요?
가볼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순돌이를 지원 사격하는 두실이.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 이 상황을 어쩌면 좋죠?
그래서 우선 가둬놓고 저희가 얘기를 좀 나눈 다음에 그 다음에 교육적으로 한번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어, 제가 본 아이들 중에서도 거의 최고인데요.
사람만 보이면 자동 반사. 전문가도 인정한 역대급 문제견인데요.
자, 순돌아 가자. 일로 와. 어, 방에 갈 거야. 어, 갈 거야. 일로 와.
상당히 심하네요.
끝까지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퇴장.
항상 이랬던 거예요.
예, 집에 누가 오면 늘 이렇죠. 그 집에 아무도 안 오죠.
어...
예.
근데 조금 더 봐야겠지만 음, 되게 순돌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감정이 섞여 있는 것 같거든요.
네. 그래요?
행동을 봤을 땐 조금 더 정확한 모습들을 봐야 보고 어떻게 해야지 좀 좋아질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항상 되게 힘드셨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선생님 오시기만 정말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좀 부담이 많이 되는데. <laughs>
부담이라니요. 꼭 해결해야 됩니다. 자, 선생님만 믿고 문제의 원인을 함께 찾아볼까요? 먼저 외부인만 보면 지저대는 통에 일상생활이 힘들었던 보호자들.
어, 순돌 일로 와.
순돌아, 순돌이,
금방이라도 물기세였는데요.
순돌아 그만해.
어, 순돌이 그만해 이제. 어, 그만해. 그만해 이제. 이제 그만해.
블로킹도 해봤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어, 그만해.
게다가
두시리도 같이 시작을 하는 거죠. 순돌이가 흥분을 하니까.
네, 덩달아서.
그런데 한참을 지저대다 말고 두시리를 공격했던 녀석. 갑자기 왜 그랬던 걸까요?
저러는 경우 많죠. 남자들은 많이 알아요. 싸우다가 말리는 사람이나 옆에 있는 사람이랑 싸우는 거.
어, 그런, 어,
네. 지금 순돌이가 화난 사람은 침입자인데 막 화가 나 있는 상태에서 옆에 두시리가 보이면 두시리한테 뭐라고 화풀이 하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화풀이 공격성이라고 해서 그냥 아무것도 안 들리고 뭐가 뭔지 모르는 이성을 완전히 잃은 상태에서 하는 행동들이에요.
이성을 잃을 정도로 흥분했다는 순돌이. 사람에게 달려들 때마다 격한 감정을 쏟아냈던 건데요. 대체 녀석은 왜 이렇게까지 공격적이었던 걸까요?
순돌이의 얼굴은 정말 공격적인 모습을, 그러니까 공격적 공격성이라고 하죠. 방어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공격적으로 저 사람을 물겠다 라는 표현이 많아요, 얼굴에는.
네.
근데 다른 표현들을 보면 귀가 이렇게 뒤로 넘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겁이 나니까 쭈구리처럼 등보다 고개가 이렇게 내려가요.
네. 음.
저 사람을 물고 싶은 마음과 무서운 마음, 방어적인 게 이렇게 두 개가 섞여 있는 되게 복잡한 심리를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순돌이 같은 경우에는.
비로소 알게 된 순돌이의 속마음. 두려움이 함께 있었던 거네요.
지금 순돌이는 눈도 제대로 쳐다보는 게 무서워서 이렇게 하고 막 옆으로 하면서 흰자가 막 보이죠. 네, 옆으로 흘겨보는 거예요. 저 사람 뭐 하나.
무섭게 지저댔지만 막상 사람이 다가가면 또 다른 행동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정작 자기가 먼저 다가가지는 못해요.
아, 무서워하는, 하네요, 진짜.
네. 뒷걸음질 치잖아요. 사람은 너무 싫어서 공격을 하고 싶은데 또 너무 무서우니까 다 뒤섞여 있는 그런 감정인 것 같아요. 근데 봤을 때 처음에는 되게 자신 있어 하다가 시간이 갈수록 무섭고 자신 없어 하는 모습들이 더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음.
결국 지난 학대의 기억으로 사람에 대한 거부감과 동시에 두려움이 있는 순돌이. 그래서 낯선 사람들에게 그토록 미친 듯이 짖어대며 자신을 방어했다고 생각하니 정말 안쓰럽네요.
그나마 다행인 건 전 지금 이렇게 보호자님들이랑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저희 너무, 아, 너무 못 키워서 너무 미안해가지고 개들한테 왜
음, 아유, 얘네한테는 제가 봤을 때는 선생님들 아니면 힘들어요.
갈, 갈 데도 없고.
그렇죠. 우리 맘씨 고운 보호자님들 덕에 순돌이가 이 정도로 적응할 수 있었던 겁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지금까지 산책도 거르지 않고 피나는 노력 중. 그런데 밖에서는 순돌이뿐 아니라 두시리도 문제여서 배로 힘들어 보였는데요.
아이고, 위험한데 이건?
네네. 개를 만나면 안 돼요. 예. 물거든요.
다른 개만 보면 흥분해서 통제불능이 된다는 두시리. 이 역시 학대견이었던 지난 과거와 연관성이 있는 건 아닌지. 어떤가요, 선생님?
근데 지금 봤을 땐 두실이 되게 신나 보이는데?
예? 신나 보인다고요? 자, 어디 한번 다시 볼까요?
즐거워서 막 이렇게 폴짝폴짝 뛰고 되게 재밌는데 아직 노는 방법을 잘 모르는 거예요.
놀자는 건지. 근데 꼭 물어서 털을 입에 한 움큼 물고 오고 막 그러거든요, 쟤는.
그때 강아지 물었을 때 피 났었어요?
피난 적 없고 항상 털이 입에 한 움큼.
그쵸. 이게 그런 아이들이 있는데 강아지들이 입이 손이잖아요.
네.
우리 가끔 아이들끼리 잡기 놀이 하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기 놀자고 표현하는데 너무 세게 때리는 아이. 그럴 가능성이 되게 높아 보여요.
네. 도, 돈 많이 물어줬죠. 많이 물어가지고.
다른 개들한테 달려들었던 건 사실 놀자는 표현이었던 것. 다만 학대당해왔던 어린 시절, 다른 개들과 놀 기회조차 없었을 두실이. 방법을 몰랐을 뿐 큰 문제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전 제 남동생이거든요. 엄청 애교 많아요, 진짜.
네.
예, 애교 진짜 많고.
사람 차별하는 것도 아니고 몇몇 사람에겐 천사로 변신.
두 얼굴의 헐크입니다. 헐크.
네.
두 얼굴의 개.
약간 지킬 앤 하이드.
평소에는 저렇게 순할 수가 없는데.
평소엔 진짜 착하거든요.
그러면 지금 친한 사람이 순돌이가 짖지 않고 친한 사람이 어떻게 돼요? 우리 보호자님 두 분이랑 애기랑.
네. 친정 부모님은 네, 거의 앞동 사셔서 거의 매일 오다시피 하시니까.
네네네.
그다음 제 남동생, 제 여동생 요렇게.
남동생. 일곱 명.
네, 요게 다죠. 네.
어, 그러니까 딱 사람에 대한 트라우마 있는 아이들의 특징이죠.
네, 음.
다른 강아지들은 몇 명의 사람들과 이런 사회화 시기에 몇 명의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고 좋은 경험이 쌓이게 되면 어? 다른 사람들도 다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일반화예요. 근데 지금 순돌이는 이게 완전히 거꾸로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가족분들도 상당히 친해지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신 거죠. 그래서 지금 가족분들 한 일곱 분 빼고는 순돌이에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나를 또 학대할 수 있고 때릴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인식이 심어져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사람에게 학대당하고 결국 버려졌던 순돌이. 과연 지난 상처를 딛고 사람에 대한 공격성과 두려움 없이 건강한 반려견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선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이거를 만약에 고치려면 두 가지가 있어요. 우선은 지금 이 일곱 명을 차근차근히 사람을 계속 늘려가는 거죠.
네.
우리가 지금 순돌이가 저렇게 한다고 삼 년 동안 손님이 안 오면 사회성이 늘어날 기회는 점점 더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순돌이에게 너가 나를 따라오고 내 말을 들으면 더 이상 나쁜 일은 일어나지 않고 내가 잘 도와줘서 너가 무섭지 않게 해줄게.
네. 네.
약간 이런 부드러운 리더십을 발휘를 해서 순돌이가 참을 수 있게, 이렇게 공격적으로 대하지 않고 참을 수 있게 교육적으로 좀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갈 길이 멉니다. 멀어요. 외부인만 봤다면 경계하는 녀석을 위한 첫 번째 솔루션.
순돌 괜찮아? 순돌.
먼저 낯선 사람에 대한 인식을 바꿔주는 교육인데요.
저희가 지금 이 교육을 하는 이유는 이제 움직이면 순돌이가 조금 더 반응을 할 거예요. 무서워하고 싫어하고 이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움직였을 때에 대한 그런 나쁜 감정을 좀 줄이는 교육이고요.
네.
이제는 아, 외부인이 움직여도 이게 나쁜 게 아니네, 간식 주는 사람인 거네, 이 인식하게 해주는 교육이에요. 가볼게요.
단지 한 발자국 이동했을 뿐인데 무섭게 달려드는 순돌이.
움직이면 확실히 좀 더 심하죠? 네, 움직이면 확실히 좀 더 심하죠?
움직이면 더 예민하게 구는데 과연 교육이 가능할까요? 그런 녀석의 앞을 왔다 갔다 순돌이의 반응을 살피면서 움직이는 설 전문가. 그런데 대체 간식은 언제 줘야 하죠?
저는 순돌이만 볼 거예요. 보다가 순돌이가 제 움직임을 보면 저는 바로 클릭을 해줄 거예요.
서로 눈이 마주치면 똑딱 클릭 소리 한 번, 그리고 간식 투척. 맛있는 보상과 함께 사람에 대한 좋은 기억을 심어줍니다.
잘했어, 순돌이. 아유, 잘했다.
가족 외에 낯선 사람들은 모두 과거의 나쁜 기억에 멈춰있을지 모를 순돌이.
저를 쳐다보자마자 저는 클릭하고 간식을 주고 있어요.
어, 잘했어.
지난 기억으로부터 벗어나 사람들한테 마음을 열도록 열심히 교육을 이어가 보는데요.
순돌, 자.
그런데 여러분, 혹시 눈치채셨나요? 촬영 내내 문을 사이에 두고 짖어대며 사람을 쫓아낼 기세로 동네 떠나가라 짖어댔던 순돌이. 이랬던 녀석이 어느새 짖음도 멈추고 클릭 소리에 집중. Oh my God. 놀랍죠?
이러면 순돌이는 앞에 돌아다니는 사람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아, 마, 맛있는 거 주니까.
근데 평소 때 엄마 아빠가 안 줄 거거든요, 이제.
네.
네.
앞으로 간식은 손님이 주기로 약속입니다.
순돌아. 와, 착해라.
어? 아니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이번엔 점프에 이어 달리기까지. 아하, 좀 더 큰 자극에 순돌이의 반응을 보는 거네요. 우리 선생님이 애쓴 만큼 순돌이도 적응 완료.
실제적으로 더 만약에 손님이 오셨을 때 다른 손님들이 지나다니시면서 우리가 여기다가 맛있는 간식 하나 붙여놓을 거예요.
네. 네.
그러면서 꺼내서 던져주시고 아. 그냥 지나가시고 이렇게 하다 보면 또 그분에 대한 감정이 조금 조금씩 좋아지겠죠. 나중에는 이제 조금 어, 이 사람이 좀 친해진다 그러면 순돌아 하고 네, 나중에는 좀 안 짖는 것 같다 이러면 목소리도 좀 밝게 순돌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 이름도 불러도. 네.
강아지들은 이런 낮은 음은 공격적인 소리예요. 조금 여자 같은 목소리로. 그래서 터서 순돌아 하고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 부르는 거에 대해서 또 좋은 경험을 계속 심어주면서 이런 식으로 교육을 꾸준히 하는 거죠.
네.
순돌이의 변화를 위한 꾸준한 연습과 노력, 두 분 자신 있죠?
순돌,
내친 김에 이름까지 불러봅니다. 거부감 없이 간식을 잘 받아먹는 순돌이. 그런데 이때
어이 잘했어.
처음 보는 모습에 흐뭇해진 보호자.
그러면 우리 진짜 저희 손님인 것처럼 지금 그냥 이제 마무리도 순돌이 여기다 두고 네, 한번 차근, 너무 큰 움직임만 하지 마세요. 제가 잘했을 때마다 칭찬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엔 제작진 투입. 그런데 바로 반응하는 순돌이.
한번 그냥 지나가 보세요.
클릭 소리와 간식을 이용해 다시 한번 시도해보는데요.
그렇지.
제작진이 지나가는 동시에 간식 투척, 보상하기.
그렇지.
녀석의 반응이 달라졌죠?
그래서 짖는 강도도 훨씬 적잖아요. 그죠?
이야, 이게 얼마만의 평화인가요? 외부인이 움직일 때마다 좋은 보상이 따른다는 인식 심어주기. 효과 만점이죠? 촬영할 때마다 철장 신세였던 제작진.
그 울타리가 우리 개를 넣어놓은 자리인 줄 알았는데 세상에 카메라 찍는 사람들 그더라.
가까이 할 수 없었던 너란 녀석. 이제야 그 곁을 왔다 갔다. 이 작은 변화가 눈물겹도록 고맙네요.
네, 차근차근 해나가면 우리가 하는 교육들이 훨씬 편해질 수 있어요. 아이, 잘했어요. 마지막이야.
야, 장하다 순돌아. 다음 교육도 잘할 수 있지? 그런데 잠시 후 얌전하던 순돌이가 방에서 나오자 다시 짖기 시작합니다. 암요, 하루아침에 바뀔 수는 없죠. 그나저나 이렇게 계속 짖어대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순돌이가 다른 사람한테는 그렇게 엄청나게 공격적인 모습을 보였지만 보호자와 함께 있을 때는 정말 행복해 보이고 진짜 이름대로 순돌이였거든요. 지금 당장 순돌이의 이 기본 심리 자체를 바꾸는 거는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겠지만 보호자님을 잘 따르고 있었기 때문에 어, 그런 body blocking, 정확한 거절의 표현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 대한 공격성이나 그런 두려움을 좀 참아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보호자와 깊은 유대감으로 이어져 있다는 순돌이. 그 점을 이용, 외부인이 있어도 괜찮다는 걸 알려주는 교육인데요.
이쪽으로 오셔서 저쪽 시야를 좀 막아주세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자, 이쪽으로.
앞에 막아주세요, 지금.
아니야.
네, 그렇죠. 안 된다고 얘기해 주세요. 지금 자꾸 그쪽에 관심 보이려고 하면.
자, 순돌이 앉아.
앞을 막아, 저 쳐다보고 있으면, 네, 그렇죠. 그렇죠. 잘하고 계세요. 아주 잘하고 계세요.
블로킹의 첫 번째 포인트는 빠른 시야 차단.
안 짚고 있으니까 클릭하고 간식. 네, 좋습니다. 또.
정확하게 앞을 막아선 후 클릭, 간식으로 보상하니 야, 얌전해졌죠?
한 번 더. 지금 안 짚고 있죠? 이거 잘한 거예요.
응.
순돌이한테는. 그렇죠. 네.
보호자님 말이라면 척척 앉기도 잘하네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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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동안 외부인에게 공격적이었던 순돌이를 제대로 통제하지 못했던 보호자.
괜찮아.
그럴 겁니다, 아마.
이젠 보호자가 달라지니 순돌이도 더 이상 짖지 않고 잘 따르는 모습입니다.
보호자님이 좋은 리더십을 보여주니까 자기가 굳이 지금 막 공격적인 모습을 보일 필요가 없어요.
더 이상 외부인을 신경 쓰지 않는 모습. 보호자님도 순돌이도 모두 good job. 자, 내친 김에 level up, 보호자의 리더십을 알려주는 기다려 교육에 도전해볼까요?
기다려 하고 한 발 뒤로 가는 척하고 앞으로 오면서 클릭해 주세요.
기다려.
야, 아직 순돌이에겐 조금 어렵나 본데요.
자, 순돌이 올라와. 순돌이 기다려.
네, 가는 척하고 바로. 네, 그냥 지금 클릭. 그렇죠. 네, 좋습니다.
순돌이 기다려.
<laughs> 꼬리까지 흔드는 걸 보니 마음도 한결 편안해졌나 보네요. 몇 번 연습하니 잘 기다리는 모습이죠.
순돌이가 보호자님 정말 좋아한다는 게 보호자님이 가까이 오면 좋아하는 모습이 보여요. 예.
잘했어. 음, 순돌이 잘하네.
네, 좋습니다. 간식 말고도 그런 칭찬도 필요해요.
우와, 순돌이 잘했어. 사실 순돌이뿐 아니라 두실이 역시 학대를 받고 중요한 사회화 시기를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해 다른 개들과도 충돌을 보여왔는데요.
천천히 돌아서 한 발자국만 갔다가 다시 돌아서 오셔주세요.
기다려.
네.
두실이를 위한 교육도 이어졌습니다.
그렇죠.
잘했어.
보호자의 지시에 잘 따른다면 밖에서도 흥분하지 않고 다른 개들과도 매너 있게 잘 놀 수 있겠죠? 모진 학대로 생긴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마지막 솔루션. 이번에도 순돌이가 멋진 반전을 보여줄까요? 그런데 처음 보는 사람 마냥 또 경계하는 녀석.
앉아.
잠깐, 지금 앉으라고요?
앉아.
앉아! 앉으라고 하면 아, 앉을게요. 아니, 방금 무슨 일이죠? 순돌이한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남의 말을 듣다니 깜짝 놀랐.
저랑 순돌이랑 이 거리에 있는 걸 집에서는 상상도 못하죠.
네.
근데 밖에 나와서 조금 더 중립적인 공간에 오면 공격성이 많이 낮아져요.
중립적 공간요? 그게 뭔가요?
순돌이 같은 경우에 다른 사람을 싫어하고 어, 무서워해서 공격하는 것도 있지만 내 영역에 외부인이 침입했을 때 더 과하게 공격하는 그런 성향도 많이 보이기 때문에 조금 중립적인 공간, 내 영역이 아닌 공간에 가게 되면 그런 공격성이 상당히 줄어들고 교육하기에 좀 수월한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순돌이 같은 경우에 밖에 나가서 다른 사람들과 친해지는, 칭찬을 해주고 보상을 해주는 그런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집보다 공격성이 낮아지는 바깥이 사람과 친해지기엔 더욱 좋을 수 있다는 것.
네, 잘하고 계세요. 제가 클릭하라고 할 때 클릭하세요.
네.
그리고 바로 간식 주시면 돼요. 네, 조금 편하게 한번 움직여 보세요. 보세요.
응? 가자, 순돌아.
먼저 외부인 주의로 배회해 봅니다.
클릭, 클릭. 네, 그리고 간식 주세요.
다른 사람이 있어도 신경 쓰지 않는 것이 일 단계.
네, 계속 반복할게요.
응, 자, 가자.
그런데 잠시 후 선생님 앞에 스스로 다가와 서는 순돌이.
그렇지, 저 냄새 맡았어요.
이렇게 외부인에게 짖지 않고 다가오면 이 단계 성공. 심지어
클릭, 그렇지.
앉아서 기다리는 모습까지 마음의 문을 조금씩 여는 것 같죠?
자, 또 가자.
네, 잘하셨어요.
이제 설 전문가에게는 조금의 경계심도 없어 보이는 순돌이.
자.
그런데 잠시 후! 이야, 이건 뭐 선생님과 절친 인증 제대로 해줍니다.
와,
그렇지.
사진 찍을 걸. 깜짝 놀랐어.
외부인과 친해지기 초특급 성공!
와, 신기하네. <laughs> 야, 순돌이가 달라졌어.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와,
야, 이런 게 대단히. 니 순돌이는 잘하는구나.
아, 놀랍다, 진짜.
응?
사람에 대한 거부감도 두려움도 모두 극복해낸 녀석.
순돌이 착해졌네, 이제.
참 대견합니다.
잘하네.
저 말고 우리 피디님 조금 출연해 보셔도 괜찮을까요?
네. 가, 가, 네.
제가, 제가요? 이게 한 명씩 늘려, 늘려야 되는 거니까요. 순돌이를 위해서.
그렇죠. 순돌이를 위해 담당 피디까지 투입. 녀석도 열심히 노력 중인데 함께 해야죠.
지난번에 너무 무서웠는데 솔직히 말해서.
어, 저도 아직도 순돌이도 저한테 아직 백 퍼센트 신뢰감은 아니에요.
네.
봤을 때. 근데 이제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고는 있는데 아직 저도 순돌이가 저를 안 물 거라는 확신은 없어요.
네.
그래서 진짜 차근차근히 좀 조심해서 갈 거예요. 안 움직이면 안 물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순돌이가 이번에도 마음의 문을 열어줄지. 자, 스타트. 피디님 긴장하지 마시고요. 녀석과 친해질 준비 되셨죠?
네, 옆으로, 옆으로 하시고요. 쳐다보진 마세요. 네, 차근차근히 오고 제가 멈추라는 데서 멈추세요.
자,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다가오는 순돌이.
조금만 더 앞으로. 네, 멈추세요.
눈물 젖은 간식을 던지며 애써봤지만 철저히 외면당했던 쓰라린 지난날. 과연 이번엔 어떻게 반응할까요?
네, 한 번 더.
세상에, 이 친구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나요? 서프라이즈!
네, 좋습니다.
가자.
네, 아이 착해.
잘했어, 순돌이.
아이 착해.
일로 와, 일로 와.
아이 착해. <laughs>
야, 보호자님 얼굴에도 웃음이 떠나질 않네요.
잘했어. 잘했어. 어휴, 순돌이.
순돌이 잘했다.
아, 나 진짜 깜짝 놀랐다, 진짜. 순돌아.
순돌이가 이렇게 친해지는 건 사실 처음 봤습니다, 제가.
아, 진짜 처음.
아, 그래요?
네.
이렇게 있는 것도 진짜 처음이고.
우선은 제가 순돌이가 가장 좋아하는 걸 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저는 순돌이랑 눈을 안 마주치려고 하고 쓸데없는 행동을 하지 않으려고 해요. 저렇게 움직이다가 예전처럼 나 때리면 어떡해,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네.
그래서 최대한 움직이지 않고 간식은 새로 오신 분들만 주시는 거, 이런 교육을 하다 보면 아, 엄마 아빠가 안 주는 것도 이, 나는 침입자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주는구나. 그럼 점점 마음이 바뀔 수 있겠죠. 그죠? 자,
짧은 시간 놀라운 변화를 보여준 녀석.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와, 대단하다. 와.
가자.
그동안 지난 상처들로 힘들었을 순돌이. 하지만 잘 이겨내는 걸 보니 정말 기특하고 뿌듯하네요.
좀, 음, 이 정도로 겁이 많고 막 공격적인지 저희는 촬영 전에는 몰랐죠. 예, 오랜 기간이 걸릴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오늘 정말 정말 깜짝 놀랐어요. 사실 저, 저희는 <laughs> 죽을 때까지 이렇게 살 줄 알았거든요. 저희 가족끼리만. 네.
앞으로 집에 손님들도 올 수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제가 가장 크게 기대하고 이렇게 바랐던 게 우리 아기 연제 친구들이 향후에 우리 집에 놀러 올 수 있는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누구든지 순돌이와 가까워질 수 있겠구나. 그런 희망을 받습니다.
어린 시절 사람에게 받은 학대의 기억으로 외부인만 보면 거세게 공격성을 보여온 순돌이. 그리고 비슷한 학대를 겪었던 두시리까지. 둘 모두 지난 과거의 상처로부터 벗어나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건강한 반려견으로 행복하길 우리 모두 응원할게요.